존경하는 조합원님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농협중앙회장 이성희입니다. 1973년 16개 이동조합이 합병한 동래농협이 올해로 50번째 생일을 맞이하였습니다. 창립 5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 행사 개최에 많은 애를 써주신 동래농협 이재성 조합장님과 임직원 여러분께 축하와 격려의 마음을 전합니다. 전국 최초로 주부대학과 원예대학을 개설한 동래농협은 지역 대표 선도농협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특히 100억 원 규모의 산지농협 출하선급금 지원과 축협과 연계한 축산물 판매 사업에 앞장서면서 도시와 농촌의 가교 역할에 힘쓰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을 바탕으로 우리 조합원과 함께 성장을 거듭해온 동래농협은 오늘날 자산 규모가 1조 2천억 원에 이르고 있으며 최근에는 농협 최고의 영예인 총화상 수상, 도시농협 역할지수 평가 우수, 그리고 3년 연속 농협 손해보험 연도 대상까지 많은 수상의 쾌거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빛나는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동래농협의 역사에 함께해 주신 800여 분의 조합원님들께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재성 조합장님의 뜨거운 열정과 임직원 여러분의 땀방울이 더해진다면 동래농협은 함께하는 백년농협을 향해 힘차게 도약할 것이라 확신합니다. 오늘 행사가 그동안 땀 흘려 일구신 업적을 돌아보는 소중한 계기가 되길 기원하며 조합원님들께서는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농협중앙회가 동래농협의 발전을 힘껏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